안녕하십니까. 영동군 난계국악단을 사랑하시는 군민 여러분, 단장 김창호 부군수입니다. 난계국악단 온라인 공연은 코로나십구로 생긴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을 모두 날려버리고 힘내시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물러갈 듯 하면서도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코로나십구와 유월로 접어들면서 상승하는 기온으로 인해 모든 분들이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쳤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줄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난계국악단에서 네 번째 공연을 성심껏 준비했는데 하시는 일 잠시 멈추시고 공연에 푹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도 우리 단원들의 연주에 감동을 받아 우주 밖으로 물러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더 이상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기를 바라며 외출 시에는 꼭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개인 위생에도 조금만 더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와 싸우고 계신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영동군 난계국악단에서 준비한 힘내라 충북, 힘내라 영동 온라인 공연 네 번째입니다. 온라인 공연은 유튜브 채널 충북 영동티비와 유튜브 채널 난계국악단, 페이스북 난계국악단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곡은 피리 독주곡입니다. 사명인데요. 멜로디와 가사가 좋아 노래로도 많이 불리며 국악기로도 많이 연주되는 곡입니다. 난계국악단의 사명은 음악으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치유해주고 즐거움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피리 연주에 김유리, 건반의 전우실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국악의 흥과 멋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무대일 것 같습니다. 가야금 병창을 준비했는데요. 가야금을 연주하면서 노래하는 연주 형식을 가야금 병창이라고 합니다. 어, 코로나십구로부터 더 이상의 나쁜 기운이 퍼지지 않게 막아준다는 의미로 해서 액맥이 타령과 지치고 답답한 마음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시라고 태평가 두 곡을 준비했는데요. 가야금 병창에는 난계국악단의 소리꾼 지현아님과 재능기부로 제자 두 분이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부산대학교 석사과정을 밟고 있는 이평화 양과 어, 수원대학교 졸업반에 있는 강다은 양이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액맥이 타령, 태평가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루애기야 오루애기야 오 중천의 애기로구나. 동해는 정계장군 정마적의 정하장 정갑을 입고 정갑을 쓰고 정활의 화살을 껴매고 영화를 떨쳐내놓고 땅에 핵을 막고 예방을 한다. 오루애기야 오루애기야 오 중천의 애기로구나. 서해는 백제장군 백마적의 백화장 백갑을 입고 백갑을 쓰고 백활의 화살을 비껴매고 영화를 떨쳐내놓고 땅에 핵을 막고 예방을 한다. 오호루핵이야 오호루핵이야 오호 중천의 핵이구나. 남해는 흑제장군 적마적의 적하장 적감을 입고 적갑을 쓰고 적활의 화살을 비껴매고 영화를 떨쳐내놓고 땅에 핵을 막고 예방을 한다. 오호루핵이야 오호루핵이야 오호 중천의 핵이구나. 북에는 흑제장군 흑마적의 흑화장 흑갑을 입고 흑갑을 쓰고 흑활의 화살을 비껴매고 영화를 떨쳐내놓고 땅에 핵을 막고 예방을 한다. 오호루핵이야 오호루핵이야 오호 중천의 핵이구나. 중앙은 중앙은 황제장군 황마적의 황화장 황갑을 입고 황갑을 쓰고 황활의 화살을 비껴매고 영화를 떨쳐내놓고 땅에 핵을 막고 예방을 한다. 오호루핵이야 오호루핵이야 오호 중천의 핵이구나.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이난후 일일이야 일일이야 이난후 얼싸 좋다 얼씨구나 좋아 얼라비는 이리저리 월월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정사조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공수래는 공수거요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이난후 일일이야 일일이야 이난후 얼싸 좋다 얼씨구나 좋아 얼라비는 이리저리 월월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이번 순서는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재능 기부를 부탁드렸는데 너무나도 흔쾌하게 승낙을 해주셔서 저희가 더 당황할 정도였는데요. 가수 주병선님을 모셨습니다. 주병선님은 국악과를 졸업하고 천구백팔십팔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를 통해서 데뷔하신 가창력을 가진 실력파 가수인데요. 대표곡으로 정규 앨범 일 집으로 발매한 곡 칠갑산이 있으며 이천십칠, 이천칠 년도에 케이비에스 대하드라마 대조영의 오에스티로 활동을 재개해서 현재 비비에스 불교방송 추억의 음악다방 디제이로 활동 중이십니다. 어, 주병선님의 대표곡 칠갑산, 케이비에스 대하드라마 대조영의 오에스티 어머니의 나라를 난계국악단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공밤에는 하나의 대적사비 흠뻑 젖는다. 무슨 서름 그리 많아 보기마다 눈물씨 누나. 어머니 들고 시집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울어주던 상한 새소리만 어린 가슴 속을 태웠소. 아, 어머니 들고 시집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울어주던 상한 새소리만 어린 가슴 속을 왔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갑산의 가수 주병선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우리 난계국악관현악단의 온라인 티비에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어, 시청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케이비에스 대하드라마 대조영의 메인 테마곡이죠. 어, 다른 분들이 다 이 주병선이 불렀던 걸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것 같습니다. 어, 메인 테마곡 어머니의 나라 들려드리겠습니다. 검은 구름 속에 쌓은 단추의 희망인가, 풀잎에 맺힌 이슬은 누구의 핏물인가. 강이 말라 길이 되고 바위가 흙이 되도록 간절한 그리움 하나 내 어머니의 나라. 그날의 함성은 세월 넘어갔건만 천년의 별빛은 어머니의 눈물인 것. 상천 조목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노래 다같이 울고 웃던 노래 분리된 노래 어머니의 그 목소리 어머니 나라 나라. 산천조모 다 피었고 편하지 않는 노래 다같이 울고 웃던 노래 우리 노래 어머니의 그 목소리 어머니 나라 나라.
오늘 준비한 마지막 무대는 국악관현악 함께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모여 하나로 합쳐져 함께하는 마음을 담은 곡인데요. 국악의 오음음계와 재즈의 pentatonic 스케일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살리고 있는 곡입니다. 난계국악단의 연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다음 다섯 번째 온라인 공연은 칠월 삼일 금요일 오후 세 시에 더욱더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에게 돌아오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